안녕하세요. 수향보살입니다. 오늘은 제삼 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모자 꿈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우리가 이 모자의 의미는, 꿈속에서 나타나는 모자는 어떤 나의 지위라던가 나의 위치, 어떤 또 모자의 어떤 종류라던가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 어, 쉽게 생각하면은 그런 걸로 좀 해석을 하시면은 좀 도움이 될 거예요. 일단 모자의 종류가 많잖아요. 뭐 왕관도 있고, 뭐 군인 모자도 있고, 뭐 두건도 있고. 그런데 일단 우리가 왕관을, 내가 어떤 모자를 썼는데 그 모자가 금은 보석이 박힌 임금들이 쓰는 그런 왕관으로 바뀌었다던가, 아니면 내가 그 왕관을 직접 머리에 이렇게 썼다던가, 이런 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듣기만 해도 벌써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죠. 나의 신분 상승이라던가 나의 직장에서 직책이 높아지는, 좀 고귀해지는 그런 이제 꿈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런 꿈을 꾸신 분들, 특히 이제 뭐 직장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또는 내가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만큼 좀 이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류를 타고 있는 꿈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기분 좋으시겠어, 이런 꿈 꾸신 분들은. 그리고 우리가 이제 또 꾸는 꿈 중에 어, 모자에다가 내가 뭐 과일을 많이 담거나 뭐 금은보화 보석 같은 거를 모자에다 담는 꿈, 이런 꿈을 꾸시는 분들도 이건 좋은 꿈이라고 해몽을 할 수가 있죠. 이제 각자의 입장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결과가 나타나느냐는 물론 다 다르답니다. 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 모자에 과일을 담는 그런 꿈을 꿨다던가 이럴 경우에는 음, 어떤 학업에 학업 성적이 오른다던가, 아니면은 어떤 뭐 이제 학생들 이제 뭐 사이에서도 어떤 이제 뭐 학생 뭐 회장이 된다던가 반장으로 선출이 된다던가 어떤 직책을 맡을 수 있는 그런 꿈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뭐 특히 이제 뭐 교수님들 같은 경우, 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도 혹시 그런 꿈을 꾸신 분이 있다거나 하시면은 이제 내가 어떤 어, 논문이라던가 어떤 연구에 대해서 발표를 했을 적에 그것들이 좀 이제 이름이 나고 내가 또 생각했던, 계획했던 그런 부분을 이룰 수 있는 꿈이다, 이렇게 해몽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게 뭐 딱 지금 어떤 학생이라던가 어, 이런 뭐, 뭐 선생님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비유를 했지만, 내가 직장에서도 어떤 나의 프로젝트라던가 내가 아니면 연구원의 직업에 있어서 어떤 연구를 하고 나의 계획서, 기안서 이런 거를 준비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쉽게 얘기를 하면은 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꿈이다, 길몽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드리고 싶거든요. 혹여라도 그렇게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좀 더 추진력을 가지시고 해보시는 것도 좋, 좋으리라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이제 흰 갓, 하얀 갓을 쓴 꿈을 꿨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상이 들었을 적에 우리 옛날에 이제 하얀 갓을 썼었거든요. 이런 꿈을 꾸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유산의 상속이라던가 내가 어떤 그런 승계, 그에 해당했던 그 앞전에 계셨던 분의 그런 맡았던 일들을 내가 승계를 한다던가 그런 이제, 어, 받을 수 있는 그런 꿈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유산 상속 아니면은 승계, 권리의 승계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또, 어, 이제 돌아가신 분 꿈 중에 이제 또 꿈속에서 내가 두건을 썼다던가 굴건을 썼다던가 이런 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산 분배 이런 꿈이라고 보시면은 돼요. 그러니까는 꿈속에서 그런 두건을 쓴 사람들이 좀 여러, 여러 멍이 보였다던가 이러면은 유산을 좀 분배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만큼 좀 여러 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런 꿈을 혹시라도 꾸셨을 경우에는 유산 분배에 따른 어떤 시비, 이런 다툼 이런 것도 같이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모자라는 게 어떤, 어, 직위 아니면은 나의 신분 상승, 어, 또 이런 어떤 권력 이런 거를 표시하는, 어, 그런 의미로 또 모자들이 또 많이 나타나요. 우리가, 어, 또 이제 뭐 군대에, 음, 이제 군모를 쓰고 벗고서 이제 뭐 아들이 군대 가 있는데 뭐 군대 모자를 벗고서 꿈에 나타났다. 그러면은 음, 음, 얼마 안 있어서 이제 뭐 휴가를 나온다던가 이렇게 또 가족들을 보러 올 수 있는 그런 또 꿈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또 이게 또 그냥 모자를 쓴 채로 꿈에 나타났다. 그러면은 어떤 그런 외출이라던가 휴가, 외박 이런 게 이제 좀, 어, 수포로 돌아가는 그런 꿈이다라고 이제 해몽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꿈속에서도 내가 모자를 어떤 모자를 쓰느냐 아니면은 또 뭐 벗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이제 또 해석이 또 여러 가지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얼마든지 많은데 오늘도 이렇게 또 이렇게 몇 가지로 간단하게 좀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 해보는 의미로 이렇게 해몽 모자에 관해서 오늘은 좀 이야기를 해봤어요. 근데 우리가, 어, 어떤 꿈을 꾸든지 간에 그 꿈의 좋은 꿈은 벌써 꿈을 꾸면서 본인들이 그 느낌을 알거든요. 내가 왕관을 쓰는 꿈을 꾸었다. 또는 아 그냥 모자를 처음에는 모자를 썼는데 이게 나중에는 보니까 막 보석이 달린 그런 모자로 변하더라. 이런 거는 굉장히 또 내가 신분 상승, 어떤 또 금전적인 부분, 내가 기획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어, 청신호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또 그런 좋은 꿈을 꾸셨을 적에는 어, 꿈이라는 게 오늘 꿨다고 내일 당장 어떤 어, 변화로 이렇게 다가오진 않아요. 그 꿈이 며칠 안에 나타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몇 개월 후에 그 꿈이 맞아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뭐 조바심 가지지 마시고 좋은 꿈을 꿨을 적에는 또 내 걸로 또 잘 땡겨서 활용하는 그런 지혜도 필요하고, 어, 조금 이 꿈은 뭔가 좀, 어, 뭔가 찜찜하다 이랬을 적에는 좀 약간 또 조심하고 내가 언행을 조심하고 행동을 조심하고 하는 그런 지혜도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오늘은 또 이렇게 우리가 생활 속에서 음, 자주 꾸는 꿈 중에 모자에 관한 그런 꿈에 대해서 또 이렇게 또 해몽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모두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세요.